급하다. 급해. 2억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전원주택, 정원, 텃밭, 관리 상태, 야, 알차게 꾸며놓은 우리 집 앞쪽에는 태양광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용문면 금곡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2억대 단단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실거주로 인해 이렇게 관리 잘된, 보시면 누구나 반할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굉장하다. 자, 우리 주택 기존 매매가 3억 4천만 원에서 이제는 나가야겠다. 자, 2억 9천만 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온 전원주택이다. 먼저 앞쪽으로 나가서 입지 조건 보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집 보시면은 편안한, 자, 숲세권의 전원 마을에 위치해 있는데요. 먼저 입지를 보시면 주도로 1km 정도 되는데 편안한 길로 들어오시면 된다. 교행되는 편안한 길로 들어오시면 된다. 그리고 차량 10분 거리에 용문 시내라든지 용문역이 위치해 있다. 특히 이제 6번 국도가 차량 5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이 우수하다. 서울 잠실 기준 1시간 거리에 서울 접근성까지 갖추고 있다. 자, 우리 집 뒤쪽 뒷면인데요. 지금 현재 앞쪽으로는 창고, 그리고 옆으로 해서 차량 2대, 3대까지도 넉넉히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은 마련되어 있다. 그리고 주차하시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야, 우리 집은 작은 식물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오늘의 매물 총 122평, 도로집은 17평 포함이고요. 건평이 단층 구조로 20평인데 위쪽에 다락방이 넓은 한 8평 이상의 다락방이 있다. 그리고 매매가, 중요한 매매가가 2억 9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꽃들부터 해서 경계 쪽으로 해서, 야, 굉장하다. 그리고 정원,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화단 앞쪽으로 해서 넓은 텃밭 공간까지, 야, 굉장히 알차게 예쁘게 꾸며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앞쪽으로도 보시면은 블록으로 해서 자, 지나가는 길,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는 넓은 데크 공간까지, 그리고 앞쪽으로 파라솔 있는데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야외 수전. 자, 수전 앞으로도 이렇게 아궁이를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야, 굉장히 진짜 알차게 잘 꾸며 놓으셨다. 만약에 제가 들어온다고 해도 이 정도는 가꾸기가 쉽지가 않겠다. 옆쪽으로도 장독대까지 해서 굉장히 실거주로 인해서 생활하기 편안하게 마련을 해 놓으셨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전원생활 하시면서 보시면은 옆쪽에 주택들이 있기 때문에 외롭지 않고, 그리고 굉장히 보시면 조용한 조용한 마을 내에 위치해 있다. 앞쪽으로는 보시면은 자, 산세 조망까지 끝내준다. 끝내주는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관리 진짜 잘 해 놓으셨다. 자, 주택 안쪽도 지금 현재 외부를 보시면은 이 정도를 관리해 놨으면 실내 같은 경우, 자, 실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 굉장히 지금 우리 집 같은 경우는 관리 상태가 매우 매우 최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왼편에 신발장 이렇게 4칸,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 완비되어 있다. 자, 주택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통창으로 해 놓으셨는데요. 야, 우리 집 view, 정원 view 끝내준다. 작은 수목원이다. 그리고 우리 집이 남 서향으로 앉혀져 있기 때문에 자, 채광은 더더욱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관리 상태 보시면 끝내주는 주택이다. 지금 현재 위쪽으로도 보시면 박공형으로 해서 굉장히 편안함을 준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주부를 위한 주방 공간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상부장, 하부장까지 해서 굉장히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다. 자, 우리 집 아까 말씀드렸듯이 건평이 20평인데요. 위쪽으로 올라가면 다락방이 있기 때문에 1층에는 방 2개, 욕실 하나의 구조가 되어 있다. 자, 안방 공간, 자, 널찍하다. 쓰임이 딱 좋은 주택이다. 그리고 관리 상태가 워낙 좋기 때문에 자, 뒤쪽으로 오시면 또 다른 방 하나의 공간. 자, 이쪽이 작은 방이라고 보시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오시면 공용 욕실 공간. 자, 욕실 공간도 보시면은 깔끔하다. 타일 하나하나에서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다. 그리고 자, 주방 옆으로 해서 이쪽 공간이 이제 세탁실 공간인데, 자, 이쪽 이 다락방인데 지금 이제 다른 집하고는 구조 자체가 다르다. 올라가는 계단부터 해서 짱짱하게 되어 있는데요. 자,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이쪽을 다락으로 소개하기도 그렇다. 자, 보시면 층고가 워낙 높기 때문에, 그리고 보시면은 자, 방 하나로 넓은 방 필요하신 분들에게도 딱 좋은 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다락 옆으로도 이렇게 자, 넓은 욕실 공간이 갖춰져 있다.
매매가 2억 9천만원. 다시는 만날 수 없는 미니 식물원 전원주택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